이거.
어, 노래 어떻게 했지, 우리?
나마. 나,
수미 어떻게? 나는, 나는 포크레인.
나는 난 이거.
이거야? 이게 뭐지?
나는, 나는.
이거는 뭐, 이걸로 해봐봐. 포크레인으로 노래해봐봐.
나는, 나는, 이거 봐봐.
나는 푸크. 나는 푸크요. 나는 푸크, 푸크.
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나는, 나는 포크레인.
수미 아빠 또 노래 불러줘. 포크레인 노래 불러줘. 어떻게 했지? 포크레인 노래?
나는 푸크, 푸크.
그렇게 했어?
네.
나는, 나는 포크레인. 무엇이든 들 수 있어. 이렇게 했잖아. 해봐봐.
나는 푸크, 푸크.
아이, 잘한다.